안녕하세요. 횡성굼벵이 마을이고요. 저희 소재지는 횡성에 있습니다. 제 이름은 굼벵이엄마 최영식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귀농하게 된 사연이 있어요. 제가 서울시 공무원으로 정년퇴직하고 바로 귀농을 했는데 복수에 물이 찼어요. 그래서 모 병원에서 더 이상은 손 볼 수가 없다 그래서 옛날 동의보감에 보면 굼벵이가 좋다 그래서 제가 사육을 하면서 제품을 만들어 먹고 지금은 완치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곳저곳 행사장도 다니고 이렇게 오늘 강원 미래농업교육원의 교육도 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랑하고 싶은 거는 제 제품을 자랑하고 싶어요. 자, 보시다시피 굼벵이 진액이 보이시죠? 제품명은 굼케어 진액이에요. 굼벵이에다가 케어를 해준다 해서 제품명을 굼케어 진액을 했고요. 이거는 차게 해서 마시면 굉장히 좋아요. 하루에 한 포, 또 뭐 형편이 되면 두 번 마셔도 부작용은 없어요. 그리고 또 제품이 하나 자랑하고 싶은 거는 이렇게 환이 보이시죠? 환. 아무리 좋은 제품도 먹기가 불편하면 구매력이 없고 찾지를 않아요. 그래서 먹기 편하게 이렇게 스틱으로 만들었어요. 이거는 구십오 퍼센트 굼벵이 원액에다가 찹쌀풀 오 퍼센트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먹기가 엄청 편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디 가서 굼벵이 얘기를 하면 제가 좀 흥분해서 얘기를 해요. 그래서 좀 자중을 하는 이유는 제가 이걸 먹고 완치됐기 때문에 제가 어디 가도 자신 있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저는 제 차에다 어디든 제 제품을 갖고 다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곤하다 그러면 누적된 피로에는 굼벵이 제품이 최고예요. 이거는 동의보감에 나와 있는 얘기예요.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물론 제 경험도 포함이 돼 있지만 여러분들이 듣고 어 저거 가대 광고 아니냐 그렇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얘기하는 굼케어는 굼벵이가 좋다는 건 동의보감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검색해보면 각 신문사 기사 면에도 나와 있으니까 믿고 먹어도 되고, 또 사육하는 방법은 강원도 청정지역에서 사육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믿으면 되는 거예요. 믿고 어차피 우리는 한두 가지 건강기능식품을 먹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저희들이 운동선수들이 많이 먹어요. 첫째, 단백질이 많기 때문에. 그 다음에 육십 넘은 어머님, 아버님들이 이거 먹고 덜 피곤하다 그러세요.
그거는 댓글에서도 그렇게 나와 있고 증명이 된 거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가대 광고처럼 얘기하지만 실제 사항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가 궁금하다 하면 횡성굼벵이마을 검색을 하시면 저희들은 이것뿐 아니고 다양한 농산물도 사-, 재배하고 있으니까 와서 한번 구경하시고 곤충 체험도 하고 있어요. 현재 강원도 일대 초, 중, 고 학생, 그 다음에 모 대기업에서 일 년에 상반기, 하반기 저희 집에 와서 체험을 하고 가요. 그리고 이제 원래는 서울에 뭐 교육청하고 엠오유를 맺어서 제가 바쁘게 뛸 거예요. 그래서 곤충 굼벵이 하면 사람들이 이미지 개선이 안 돼서 제가 더 열심히 뛰고 있는 거예요. 일단은 이미지 개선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 이미지 개선은 우리 대에 제 나이 또래들이 아, 굼벵이 징글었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근데 젊은 세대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미래 식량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굼벵이 드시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같이 삽시다. 감사합니다.